그린이 가자, 그린이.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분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실시간입니다.
Hi.
어, 예. 신나게 놀아보자고요. 잠시만요. 스트리트 게임에도 연결 좀 하고요.
어, I am 그린.
찾아가.
뭐야, 그린 침대 부셔져 있네.
내가 부쉈어!
잘했죠?
그린이 내가 꼭 죽일 거야.
됐어.
아니, 나 한 명 이미 죽였어.
됐어. 완벽해.
그린이 와! 그린이 와!
막아줘.
어디 쪽으로, 어디 쪽으로?
막아.
죽였어, 내가.
잘했어.
그린이 한, 그린이 한 마리 어딨지?
그러니까 또 죽일게.
뭐야?
그린이 한 마리가. 어, 뭐야?
에?
어? 뭐지? 꼈는데요?
뭐야, 나 벌써 오십일 렙이야. 나 혼자 침대 세 개 부쉈다. 다시 go go.
나 혼자 final kill 삼 킬 했다.
나 혼자 빵킬했다.
이거 하고 이 맵 하자.
어, 나 나갔는데?
다시 들어올 수 있어. 그거 삼 인전 들어가서 밑에 엔더 진주 있거든. 그거 누르면 다시 들어와.
Rejoin.
어, 모르고, 어? 어머나!
괜찮아? 이 맵 좋아.
어, 좋지.
야, 생방 켰어?
응, 생방 켰는데?
아니야?
아, one, two, three, four!
네?
아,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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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초보님.
어?
초보님.
네?
그거 드래그 클릭 할 수 있습니까?
뭐라고?
드래그 클릭.
네.
아, 그렇구나. 드래그 클릭 몇 나옴? 씨피에스?
십삼.
삼이요?
안유성이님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저는 드래그 클릭 최대 십사.
씨발!
제발!
아, 막지마. 와, 거의 다 왔는데.
안녕성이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상자에다 다이아 넣어놓습니다.
야, 블루 죽이러 간다.
늑대약해야 보이로. 안녕성이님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 샷.
잘 죽어.
이,
잘 죽어. 허이! 잘 죽.
쭉 망했다.
해. 해.
배추야 잠시만. 야, 배추도 한다는데 어떡해?
아니, 초대시켜요, 그냥. 어차피, 잽도 안 잘 테니.
배추 지금 안 들어와요.
맘대로 해.
김석숙이님, 칠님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coughs> 한 명 남았네, 우리.
정말.
허, 자살. 자살 뭐야?
야, 치킨아, 치킨아, 레드 죽이러 가자. 이따가.
오케이.
아,
나 혼자 남았어?
어. 야, 이 맵 다시 하자.
배추한테 지금 배추한테 초대 코드 보냈거든?
야, 이 맵 다시 하자.
아니, 나 지금 안 죽었어.
배추야 초대 코드 보냈어.
음.
안녕성이님, 어, 응? 응?
저거를 어떻게 효율적이게 죽일 수 있을까?
<laughs>
음.
김성수님 장난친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어딜 감히 숨어? 아, 블루 가서 자원 먹고 화염구 사야겠다.
화분아.
누구야? 아니, 배추야 내가 보냈잖아. 아니, 배추야 초대 코드 받아.
보냈잖아. 그러니까 이제.
안녕성이님, 아, 하하하하.
배추야! 안녕. 배추 들어온다. 배추 들어온다. 배추 들어온다. 배추 들어온, 가. 배추야, hi!
Hi. 아, 잠깐만.
이제 네 명이 모였군. 멤버 네 명. 응, 좋아.
저튜버님은 누구야?
아, 까비! 침대는 부셨는데.
아주 친한 분이야. 죽었죠? 야, 배추야, 빨리 들어와.
아.